안녕하세요. 명리학정해입니다. 이 사주는 일간 병화가 사화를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여름에 태어났고 득지까지 하고 있어서 이미 신강한 사주인데 인목이 목생화로 돕고 있으니까 누가 봐도 신강한 사주입니다. 이렇게 신강한 사주는 식신상관이나 관살로 용신을 삼는데 관살인 계수는, 계수보다는 상관인 기축의 기둥이 좀 더 힘이 강하기 때문에 토가 용신이 되는 사주입니다. 이 팔자에는 재물운이 되는, 화일간 입장에서 재물운이 금이 되는데 금이 팔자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도 사축, 금국을 짜고 있는데요. 금국을 짜고 있으니까 그래도 재물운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문제는 사축 금국의 재물운이 어느 정도일 것이냐라는 것이죠. 사주 한번 살펴보죠. 다른 사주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주는 팔자에 목화가 왕성하고 따라서 신강한 사주인데 사유 금국을 짜고 있고, 이 사주도 목화가 왕성하고 신강한 사주에서 사축 금국을 짜고 있습니다. 사축 금국과 사유 금국의 차이를 살펴야 되는데요. 어, 운에서 사유금국을 짠 사주는 운에서 금운을, 그러니까 신유순, 신유술 운을 만났을 때 부자가 됐다라고 하고, 사축 금국을 짜고 있는 사주는 신유술 금국운을 만났을 때, 아, 금운을 만났을 때 그냥 잘 먹고 잘 살았다고 합니다. 비록 금국을 짜고 있긴 하지만 유금, 왕지가 빠진 금국과 유금을 끼고 있는 금국은 분명히 좀 차이가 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